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쓰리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슷한 공을 설명을 할 줄 알았죠? 아닙니다. 자, 오늘 옆돌리기, 옆돌리기 배치인데요. 옆돌리기의 가장 어려운 공, 일 목적구가 붙어 있을 때 아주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옵티머스 빌리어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공은 옆돌리기 배치입니다. 근데 아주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배치거든요. 왜 그러냐? 일 목적구가 이 빨간 공, 빨간 공이 코너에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들 실전에서 굉장히 많은 실수를 하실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류의 옆돌리기가 있어요. 근데 제 목적구로, 제 수구로 옆돌리기를 돌리려고 하니까 일 목적구가 코너에 붙어 있고 이 공을 맞고 단쿠션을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들, 그리고 아까 붙어 있는 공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잘못된 예를 제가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보통적으로 어떻게 맞냐면 이렇게 맞거나요. 잘 맞아도 길게 떨어지죠. 아니면 이렇게 단쿠션에 맞아서 미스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공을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일 목적구에 이 빨간 공에 타격을 주시면 안 돼요. 가장 쉽게 타격을 안 주고 스트로크를 하는 방법에는 저희가 최성원의 롱샷 아니면 업샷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을 가지고 쳐도 사실 팔에 긴장이 많거나 하게 되면 오류를 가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공은요, 여러분들 이 큐 스트로크를요, 한번 제가 제 스타일대로 큐 무게로만 치는 스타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부담이 되는 공이잖아요. 근데 제가 한번 제 스타일로 제 오랜 경험으로 공을 맞춰 보도록 할 거예요. 네, 상단 회전을 줬죠.
어때요, 여러분들? 일 목적구도 포지션도 굉장히 좋고 제 이 목적구에 가는 동안의 힘 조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완벽하게 맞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방법은 아, 뭐 두께를 한 팔분의 일 두께 맞춰서 공을 쳐야겠다, 아니면 스트로크를 하나, 둘, 셋 똑같이 넷 이렇게 슬로우로 나가겠다, 뭐 이런 방법들을 많이 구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넥쓰리가 구사하는 방법은요, 이 팔에서 그냥 큐 무게로만 툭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그냥 툭 던져 놓으시는 거예요. 임팩트가 있어도 안 돼요. 그냥 이 수직 운동 툭 이렇게 던, 떨어뜨리기만 하시면 돼요. 뚝. 아셨죠? 제가 다시 조금 더 어려운 배치, 이렇게 붙어있는 공들 있잖아요. 이 부분도 제가 뚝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 one tip 반 정도 줬고요. 음. 아주 편안하게 공이 굴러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치시면요, 여러분들이 미스 없이 공을, 제가 보기에는 이 연습이 한 일곱, 여덟 번만 되더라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맞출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당점은요, 상단 당점이거든요. 그 상단 당점에 one tip에서 two tip 정도 회전을 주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놓고 지금 어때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공이 너무 얇게 맞아서 짧게 떨어지는 경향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조금 인지를 하시고 공을 치시면 거의 이런 난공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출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예시로 이런 빗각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항상 길게 갈 수밖에 없는 공들이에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일 정도 두께를 겨냥을 하시고요. 이렇게 치시면 완벽하게 일 목적구 컨트롤도 할 수 있고 내 공도 맞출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키포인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키포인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배치는 여러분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 당점을 주고 얇게 구사를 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경험을 한 토대로 보면 상단 당점을 상단에 two tip 정도, 그리고 회전은 one tip에서 one tip 반 정도 주고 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제가 가르쳐 드리지 않은 스트로크예요. 일단 upshot, long shot 뭐 이런 걸로 인해서도 공을 칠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약간 긴장 상태가 오거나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는 꼭 미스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스트로크는 여기 수직 운동에서 뚝 떨어뜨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아셨죠? 뭐라고요? 뚝. 이 스트로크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위치에 있든 붙어 있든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스트로크는. 아셨죠? 그래서 여기 당점의 두께는 사분의 일 두께, 그리고 회전은 상단 two tip, 그리고 옆돌리기 왼쪽으로 가게 되면 왼쪽으로 one tip에서 one tip 반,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 one tip에서 one tip 반을 주고 편안하게 뚝 떨어뜨리시면 된다. 그리고 큐를 탁 잡으시면 안 돼요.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넥쓰리가 알려드린 거는 그냥 던져주세요. 뚝. 아셨죠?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istus.